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 발 더 깊이 들어가는 제주 실전 경매연구소 레알옥션의 하몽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경매 물건은 제주 서귀포 바닷가 주거 입지 중에서 단연 최고라고 할 수 있는 서귀포시 법환동 법환포구 앞에 위치한 디자인뷰라는 도시형 생활주택 스물여덟 세대 매각 사건입니다. 본 경매물 법환 디자인뷰는 총 칠 개동 백십이 세대에 백십구 대의 주차 공간을 갖춘 도시형 생활주택, 줄여서 도생이라고 부르고 있는 이천이십 년 일월에 사용 승인된 사 년차 신축급 단지형 연립으로 현재 일곱 세대가 매각 중에 있고 스물한 세대는 매각 예정이며 열한 세대는 이미 매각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본 경매물 법환동 디자인뷰의 최대 장점은 바닷가 초근접 주택임에도 불구하고 주변에 이마트, 월드컵 경기장, 서귀포 제이청사, 법환초 등 초중고 및 도로, 대중교통 등의 생활 편의시설 및 공공시설, 너무나 멋진 바닷가 올레길 및 산책길 등이 아주 잘 조성되어 있는 도시지역으로 한마디로 얘기하면 생활하는데 별다른 불편함을 느낄 수 없는 양호한 주거환경을 갖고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단지 바로 앞에는 멋진 법환포구와 법환항, 법환해녀광장이 있고 올레길 중 가장 아름다운 올레칠길도 지나고 있어 멀리 범섬이나 섭섬 등 아름다운 제주 바다 풍경을 보고 느끼며 걷는 산책이나 운동은 평범한 도시민의 일상 속에서는 좀처럼 만나기 힘든 커다란 휴식이자 힐링 그 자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제주공항에서 본 경매물까지 최단 거리는 약 사십삼 킬로미터로 차량으로 한 시간 이상 소요되겠습니다.
레알옥션 짱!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경매 물건의 현황 및 권리 분석, 기존 매각 사례, 경매물의 장단점 비교, 살까요 말까요를 쭉 이어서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매각 중인 경매 물건은 백사 동 오백삼 호, 백오 동 이백사 호, 백오 동 삼백이 호, 백오 동 삼백오 호, 백오 동 오백이 호, 백육 동 삼백이 호, 백칠 동 오백오 호 등 총 일곱 세대로 전용 면적은 이십이 점 오 평에서 이십삼 점 칠 평까지, 대지권은 이십 평에서 이십일 평까지가 되겠습니다.
최초 감정가는 최저 삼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 오억 원까지로 건물의 크기는 별로 차이가 나지 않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각 물건별 감정가 편차는 매우 큰 편으로 백육 동 삼백이 호의 경우 세 번의 유찰을 거쳐 최저 매각가 일억 삼천삼백만 원에 사 차 경매가 진행될 예정이고 백사 동 오백삼 호, 백오 동 삼백이 호, 백오 동 오백이 호는 삼 차 경매, 백오 동 이백사 호, 백오 동 삼백오 호, 백칠 동 오백오 호는 이 차 경매를 앞두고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경매 물건 외에 매각 예정 물건은 무려 스물한 세대로 백이 동 백일 호 한 세대, 백사 동 삼백사 호, 사백이 호, 오백이 호, 오백사 호 네 세대, 백오 동 이백이 호, 사백일 호, 사백이 호, 사백삼 호, 오백일 호, 오백삼 호 여섯 세대, 백육 동 이백사 호, 삼백삼 호, 사백삼 호 세 세대, 백칠 동 이백일 호, 삼백오 호, 삼백육 호, 사백일 호, 사백오 호, 사백육 호, 오백일 호 일곱 세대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기존에 매각된 열한 세대의 낙찰가를 살펴보면 최고 낙찰가는 백일 동 사백일 호가 이십삼 년 팔월에 삼억 구천만 원, 최저 매각가는 이십사 년 일월에 백사 동 이백사 호가 이억 삼천만 원에 낙찰된 바가 있는데요. 고금리 기조 및 부동산 경기 침체로 인한 주택가격 하락 추세가 지속되고 있고 본 디자인뷰 경매 물건의 물량 역시 스물여덟 세대로 넉넉하므로 바닷가 입지에 혹해서 급한 마음으로 높은 입찰가를 써내는 일은 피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레알옥션 짱!
돈소 안돈해소, 돈소, 돈이 목적이면 소멸, 돈이 목적이 아니면 인수, 안돈해소, 돈이 목적이 아니라도 앞선 권리에 해를 끼치면 소멸. 레알옥션만의 돈소 안돈해소, 신박한 권리분석법을 이용해서 본 경매물에 대한 권리분석을 여러분과 함께 진행해 보겠습니다. 권리분석을 스스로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으시거나 현재 경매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따로 올려놓은 말속 있는 권리가 필요 없는 십 분이면 통달하는 돈소 안돈해소 신박한 권리분석 영상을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매각 진행 중인 일곱 개 물건 중에서 이미 세 번이나 유찰, 최저 매각가가 일억 삼천만 원대까지 어마무시하게 떨어진 백육 동 삼백이 호 물건을 대표로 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다른 물건들도 돈소, 안돈해소 원리를 이용해서 동일한 방법으로 권리 분석을 진행하시면 되므로 본 영상 시청을 마친 후에 여러분께서도 직접 해보시길 강추드립니다. 소유권은 권리분석 대상이 아니고요. 근저당권은 돈이 목적이므로 소멸, 압류도 돈이 목적이므로 두 개 모두 소멸, 임의경매도 돈이 목적이므로 소멸, 등기한 임차권도 돈이 목적이므로 소멸. 따라서 이 경매 물건은 낙찰자가 인수할 권리가 하나도 없는 하자 없는 경매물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경매 공부를 하는 분들을 위해 한 발 더 들어가 본다면 주임법상 등기하지 않은 일반 임차인이나 민법상 전세권의 경우 배당 요구를 하면 돈이 목적, 배당 요구를 하지 않으면 돈이 목적이 아닌 권리로 나눠지는데요. 이렇듯 인수와 소멸 여부를 따질 때 임차인이나 전세권자의 배당 요구 여부가 인수와 소멸을 판단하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지만, 등기된 임차권의 경우 반드시 계약기간 종료 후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한 경우에 한해 보증금을 돌려받기 위해 등기하는 것이므로 등기 즉시 바로 돈이 목적인 권리가 되겠습니다. 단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해야 할 부분이 더 있는데요. 근저당이나 압류, 가압류 등 돈을 목적으로 하는 권리들의 경우 경매 절차에서 순위와 상관없이 무조건 소멸이 되는 것이 원칙이지만, 경제적 약자인 임차인을 보호하는 것이 주된 목적인 주택임대차 보호법, 즉 주임법에 의해 보호를 받는 등기된 임차권의 경우 비록 돈이 목적인 권리라 하더라도 무조건 소멸되는 것이 아니라 후순위일 경우에 한해 소멸되며, 임차인이 전입일자를 통한 대항력을 갖춘 경우, 즉 선순위 임차인인 경우에는 미배당 보증금 전액을 낙찰자가 인수를 해야 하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등기한 날짜 순서대로 권리 순서가 정해지는 일반 권리들과 달리 등기된 임차권의 경우 등기한 날이 아닌 전입일자나 확정일자가 대항력이나 배당 순위를 따지는 기준이 된다는 점 역시 반드시 기억하셔야 하겠습니다.
다시 정리해 말씀드리면 주택임차권 등기의 경우 기본적으로 돈을 목적으로 하는 권리지만 등기 순서와 상관없이 무조건 소멸되지 않고 최소 이 년 이상의 임대차 계약기간이 만료된 뒤에야 비로소 등기가 가능한 권리인 탓에 등기한 날짜는 아무 의미가 없으며 기존 임대차 계약의 전입일자나 확정일자를 기준으로 인수와 소멸 여부를 따져야 한다는 점 명심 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매각 중인 일곱 세대의 권리 분석 결과를 종합해보면 일곱 세대 모두에 설정된 임차권 등기는 후순위로 모두 소멸되며 임차권 외에 근저당 등 다른 권리들 역시 모두 소멸되므로 일곱 개 물건 모두 낙찰자가 인수하는 권리가 없는 권리상 하자 없는 경매물이 되겠습니다. 또한 낙찰 후 명도에 있어서도 백오 동 삼백오 호를 뺀 나머지 여섯 세대의 경우 모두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에서 전세보증금 대위변제 후에 임차권을 승계한 상태이므로 낙찰 후 임차인과의 번거로운 명도 협상이나 이사 비용의 추가 부담 없이 수월한 명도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레알옥션 짱!
본 경매물의 장점은 어디에 내놔도 손색이 없는 제주 최고의 바닷가 주거입지, 올레칠길, 법환포구, 해녀광장, 범섬 등 아름다운 주변 환경, 근거리 대형마트나 초등학교 등 불편함 없는 생활 인프라, 건축 사 년차 신축급 주택, 명도가 수월한 하자 없는 경매물건, 기존 매각 대비 저렴해진 최저 매각가, 선택의 폭이 넓은 많은 경매 물건 정도가 되겠고, 본 경매물의 단점은 바다 초근접 위치에 따른 높은 습도, 각동 간 좁은 이격거리로 인한 시각적 답답함 및 부족한 일조량, 일 층을 주차장으로 사용하는 필로티 구조에 따른 삭막한 단지 분위기, 도시형 생활주택 특유의 조경 공간 및 공지의 절대 부족, 바닷가 백삼 동 지하상가 미분양에 따른 썰렁한 분위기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살까요 말까요? 제 결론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실수요자라면 사셔도 되겠습니다. 특히 제주도에 세컨하우스를 두고자 하는 분들에겐 아주 좋은 경매물이 될 거란 생각이 듭니다. 단 매각 대상 물건이 스물여덟 세대로 넉넉하고 부동산 경기의 하락으로 현재 주택가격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 추세이므로 여유로운 마음을 갖고 좋은 가격, 저렴한 가격에 낙찰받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상 레알옥션의 하몽이었습니다. 여러분께서 간절하게 바라시는 모든 일들이 꼭 이루어지길 응원하겠습니다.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알옥션 짱! 레알옥션 짱!